오늘 지금 경기 전에 식전 행사 중에는 이제 류택현 선수의 최다 경기 출장 신기록이 지금 세워지면서 류택현 선수가 좋은 일 하나 또 안 좋은 일이 하나 벌어졌는데 지금 그 갈비뼈 쪽에 실금이 갔다고요?
네네. 네, 그 8번 늑골 쪽에 약간 실금이 갔다고 하는데요.
예.
그 엑스레이 상에는 잘 안 보이고요. 그 CT를 찍어야만 보일 정도로 아주 작은 실금이 갔다고 합니다. 한 2주 정도가 소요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지난 4월 13일 잠실 기아전에서 프로야구 역대 투수 최다 경기 출장 기록 814게임을 달성을 했고 그 이후에 3게임 더 나오면서 현재는 817경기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한국 프로야구의 새로운 신기록을 만들어가는 류택현 선수인데 부상이 좀 걱정이 되네요.
네, 제가 현역에 야구할 때 같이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요.
예.
아직도 저보다 나이도 2살도 많고요.
그렇죠.
근데 아직도 이렇게 현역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걸 보면 정말 몸 관리도 뛰어나게 하고요. 또 좋은 공도 가지고 있고요. 또 어떤 면에선 부럽기도 하죠.
예. 그렇죠.
네.
류택현 선수 빨리 복귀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